아솔아웃솔아웃 이게 1월 30일자 베트남 기사인데 뭐 저도 구글 번역기를 돌려본 건데 뭐세 명의 베트남 사람이 뭐 우한폐렴에 지금 확진을 받아가지고 뭐 그때까지 이동 경로에서 많은 사람에게 뭐 전파했을 가능성이 있다 뭐 이런 기사예요 뭐 이동 경로 1월 17일에 뭐 들어와서 뭐 어디 어디 이동했다 뭐 이런 거였던 거 같고 확진자는 일단 어, 25세 여성, 29세 남성, 23세 여성, 이렇게 베트남 사람 3명이 추가로 지금 확진을 받은 건데, 이 사진은 뭐 1월 24일에 어, 여자 환자가 뭐 딴호아 지역에 있는 뭐 병원에서 지금 격리 조치를 받고 있다, 뭐 이런 거고요. 뉴스 기사를 모뭐 요약해놨다고도 볼수 있는 게뭐 어제 날짜, 3 1일 날짜로 나온 베트남 대사관 공지사항인데, 보시면 현황, 어, 5명이 확진자인데 2명은 중국인이고 호치민에 있고 3명이 베트남 사람인데 하노이에 2명, 타나에 1명 있고 뭐 어디 병원에 있다. 그리고 뭐 조치 사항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뭐 숙지 사항은 뭐 별거 없어요. 개인 위생 뭐 철저히 해라 뭐이 정도인 거 같고 어 이제 밖에 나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지금 1월 30일 저녁인데 어 이게 뭐 지금 얼마나 됐죠? 이해렴 이거 유행한 지한 일주일 됐나? 10일 됐나? 1이에서 1주일 정도 된것 같은데, 뭐한 2주까지는 안된것 같고. 어, 근데 형, 계속 베트남에 있었잖난 나갔다 왔지만. 뭐 어때요? 그 똑같아요. 이전에랑. 굉장 느끼기에 어, 형이 어, 느끼기에 그 공장권을 가져다 사람 많은 곳을 가더라도 이전이랑 달라진 거 1도 없어. 아, 뭐 마스크를 더 많이 쓴다거나, 뭐 장갑 키고 다닌다거나, 뭐 이런 그렇지. 그런 행동은 못 봤어요? 바이탈 때는 이제 원래 포도, 쓰잖아. 또그 원래 쓰는 거고. 거고. 그래 공공 장소나 뭐 문화재 막 이런 때가 마스크 쓴 사람 없었어. 아 그러니까 형은 뭐 이전이나 터지 기 전이나 지금이나 별 차이 못 느끼는 거예요? 솔직히 그 공공 장소에도 중국 사람이 있었던 것 같은데 뭐 마스크 쓴 사람은 없었어. 어 그래서 이제 뭐 궁금해가지고 병, 약국도 한번 가서 한국처럼 뭐 마스크가 품절이 됐나 뭐 이런 것도 한번 가보고 뭐 공항에 가서. 아니 그냥 마스크 있냐 없냐 물어보면 되잖아요. 아, 요즘 많이 팔리 <laughs> 어.. 그건 뭐 준비해가면 일단 약국에 가서 어.. 뭐 마스크를 파는지 규격에 맞는 마스크는 뭐 있는지 한번 음.. 궁금한데 물어보려고요 아.. 솔드아웃? 솔드아웃? 아.. 그러면 요즘에 더 많이 파냐 이런걸 물어보고 싶거든요? 아.. Ờ, ở, đây, ở đây em có cái này. À không có. À ờ, cái này ở không có. Ờ. Đồng. Đồng. À, một cái này 45.000. 45.000 đồng. Em cái. 에마이 마이. 아, t 고체 와. 상점은 어이에있이어디 온라인에 어아어나이아사아 아, bao 60000원. 1개. 60000원, 1호1 50개. 아, 50개. 5 0개 이거는 50장에 3000원이니까 되게 싼데 이거는 뭐쓰나마 하잖아요, 솔직히. 그치. 네, 지금 요 분이 쓰고 있는 게좀 뭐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요건 온라인에 살고 여기서 안 팔고 여기 친구들도 끼고 있는데 마스크를 그래도 약사라 그런가? 진짜 어. sold out out of stock. 어 how much is it? 야어 one box r e 35,000, or some motion doing g o v e r n m a n y How many, many pieces? 아. 48. 3 now, 3 more. Maybe uh, one week? Uh, next, ah, next week. 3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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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m o I I o t e Yeah, uh we want to uh, buy more high level mask. I I not so we go w r o n his all s t u f 아, <목소리도> 너는 요즘에 마스크를 yeah. 전보다 더 많이 팔고 있네. Uh, do you know why? <목소리도> The reason, reason. 바이러 <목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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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rus. Uh, virus from China. o 어. 그러니까 그럼 거. 음, 매진. 매진. 아, 매진. 어. Oh. 음. 헤드로이가 매진이네 까만, 까만. 아 매진이구나. 안 아, 파는 게 아니고 매진. 아, 여기도 팔긴 팔아 보네. 아, 아무튼 어헤드 헤드 로이. 헤드 로이. <laughs> 아 까만. 아 근데 여기 한국인들이 많이 사갔을 것 같은데 이미? 안녕하세요. 아. 헤드 로이 빙한? 국어한국어 중국어. 중국어. 중 마스크, 마스크 어어

Bây giờ không có, nếu có order thì có À, em I... mm, nếu muốn do... order thì có 94 or 80? 94 or 95 uh, uh, 13 mạng đồng Ừ Hàng ghế Ừ Expensive Yeah, very expensive mm -hmm. uh. Who bought this one? Người Trung Quốc Trung, many Trung Quốc, Hàn Quốc, Việt Nam 많 uh, many people came here and ask want to buy this one. Yes, uh, uh, what, what, what is the reason? c u s e the r from see? Chinese. yes. 매업 uh, <목소리도> 때 지금 우리가 지금 세개 돌았잖아요. 그리고 여기 편의점까지 한네 곳인데 약국, 하, 약국 세 개의 편의점 한 곳이 다 지금 품명 여기 한인타운 안에 있는 거라 가지고 매업 땐 거의 한국인이나 여기 사는 외국인들이 와서 이제 찾았을 것 같고. 로컬 동네? 동네 가가지고 물어보면은 뭐 관심 없을 수도 있어 별로. 여기 산문이랑 풍년이나. 어뭐 빈증 뭐 이런데 가서 딴데 가서 물어보면 호치민 시내 말고 외곽쪽에 가서 물어보면은 아닐 것 같은데 여기는 근데 조금 어 내가 볼 때는 한국인들의 어 그게 컸지 않나 싶은데요. 일단 안에 들어가서 파는지부터 보고. 어 그러게 마스크 쓴 사람 많네. 어 평소보다 많은 것 같다 확실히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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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많 진짜 많네 아 확실히 많긴 많다 어 다른 때랑 좀 다르네 실내에서는 잘안 쓰는데 경비원 씨들도 약간 좋은 마스크 쓰고 있어. 예 까내 까내 어아디가에와아 주기 아까만까만아매디싱아까만까만 마트에 아예 안 파나 보네 아, 마트에 아예 안 파나 보네. 와, 여기 메디케어. 여기 좀큰 약국인가 보다. 나 솔다오. 솔다오. 아, 검거 나이 아, 솔다오. 아. Can I buy this one 주마로아 이런 거. 음. 여기도 뭐 물어봤더니 다팔린데요 언제 살수 있냐고 물어보니까 뭐 그것도 모른다고 하네요. 어, 아 모른다고 했어? 어 I d o 라고 했어 내가 물어봤더니 내일 살수 있냐고 물어봤는데 마스크를 쓴 사람한테 한번 뭐 물어보자 음. 왜 마스크를 썼는지 이사오반융고짱아 고장 아. 라이브 이거 아, 중국어? 아중 네, 바이러스 바이러스 네, 네, from 네, china 네. 아 w e r e did o u buy the mask? Where, where? p h a r m c y a r m a 약국에 o come o 응 u m b e r o u m of the 응 m b e r of the number of the n u m b h e r e number of the number of the number of t h 응 빈틈용 꽃장, 빈틈용 꽃장 홈나 홈나이 용 꽃장 비 코로나 평소에도 쓰고 오늘은 어, 코로나 때문에도 썼고, 까만 okay. 까만 <laughs> <on, come> <laughs> 어, 여기는 한인타운이 아니고 사군 로컬에 있는 약국이에요. 이 로컬에서도 한번 물어보려고 잠깐 들렸어요. <목소리> 아그거 검거,

Um uh, on, uh, yeah. khi okay. uh, <laughs> uh. can, can tôi cô english yes. uh, can không biết không biết à không biết à không You à không biết à i? You know every, no. I really uh, can corona. uh, so uh, many people want to buy mask before uh, then before 사람들도 맞추죠? 많이 알고 있긴 있나 보구나 어, 내 생각이랑 좀 다르네 난 많이 별로 무신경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들 쓰고 다니네 그러게 어, 좀 약간 특이한 마스크 쓰고 가는데 그죠 어차피 어, 공항으로 한번 가보죠 약간 나이드신 분은 안 했어 어. 젊은 친구들은 많이 하고 있는 거 같아 아 그러게 어. 이어 아, 이제 공항으로 한번 가볼게요 베트남은 놀러 오신 거죠? 네 근데 그냥 아 근데 마스크는 그냥 약국 아친구필요하니아 중국 이제 돌아가시는 거예요? 아 근데 여기 온게 여섯 번째인가 약국을 온 건데 지금 돌아다니다 왔는데 이 앞에 다섯 군데는 마스크를 아무데도 안 팔았거든요 이제 다 품절 돼가지고 아다른데는 음, 샀어요? 아 다른데도 사셨어요? 아더 많이 사셔가지고 이제 중국에 네, 많이 들고 중국 가시는 거예요? 많아졌나 아, 아. 친구분이 그러면 마스크를 사달라고 하신 요청을 거. 하신 거예요? 네, 여기만 더 비싸요? 아 중국은 더 비싸요? 네, 더 비싸요. 아, 한국도 원래는 몇백원안 하던 게뭐한두세 배까지 더 가격이 올라가고 뭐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근데 중국도 호봉도 또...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다 친구들이 필요하니까. 아. 여기는 가격이 많이 싼가요? 어... 그냥... 그냥 월, 원래 평소 가격? 원래 평소 가격이요 어. 아여더 비싸게 받거나 하진 아, 않고 아, 네, 네. 아 그럼 뭐 얼마나 사가지고 이제 가져가시는 거예요? 아, 한 사람들한테 어0개씩 나눠 주려고요 아... 한 사람 친구분들한테 네, 네, 네. 생활해야 되니까 어... 생활해야 되는데 마스크도받이안 벗겨서 아 중국은 정말로 구하기 어렵나봐요? 아니요 가격이 너무 비싸요 아 파긴 파는데 가격이? 네, 네. 비싸요 어... 여기만 어, 한... 정도? 가격이요? 네, 네. 아 엄청 아, 비싸구나 대련으로 가시는 거예요? 네, 네. 아... 여기는 언제 오신 거예요? 아, 일주일 전. 잠깐 여행 네, 네. 오셨다가 네. 이제. 네, 네. 어... 대련이면은 우한이랑 멀죠? 모르요. 한국 과구와운 쪽이구나. 저기 네. 아, 아, 좀 봐도 될까요? 이 네, 하나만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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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반 마스크 우리가 쓰고 있는 거 이런 건가? 형이 쓰고 있는 거 이런 거. 네. 평범한 마스크. 아, 그더 없어요. 아, 그더 좋은 마스크는 안 파는 거예요? 아 네이 밖에 없어요. 아. 이게 한 박스에 얼마인가요? 3만 5 어, 3만 동. 3만, 뭐, 3만 5, 5, 5. 3만 5. 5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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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3만, 5천 3만 5천 동. 아, 어, 요 3만 5천, 5천 동. 그럼 뭐 한국 돈으로 1,700원 뭐, 뭐. 네. 그럼 많이 싼 거죠. 몇개 들지 않나요, 여기? 48개. 아, 맞네. 싸네요. 한국 돈으로 10원. 중국에서 이거 하나 살려면뭐만원 넘게 막 줘야 되고 뭐 그런 거예요? <목소리> 중국에서, 한국돈으로. 한국돈 보다 거의 만 원? 아, 중국에서 이거 한 박스 살려면만원 줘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값은 한만원인것도한1 70원 하겠네요. 지금은 이 올랐어요. 아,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 여행 즐겁게 하세요. 예. 어, 어, 형, 어떻게 말 걸었어요? 그건 <laughs> 뭔가 박스를 많이 사오는데 보니까 마스크 같았어. 그래서 아, 그러니까. 근데 중국 사람인 거 어떻게 알았어요? 중국 사람인 거는 나도 몰랐지. 물어본 거 아니에요, 형이? 아, 한국 사람, 아니까 그러니까 베트남 사람이냐고 물어봤는데. 베트남어로? 어, 근데 아무 대답 안 하고 어. 한국 말로 혹시 한국 분이 세번 물어보니까 아니요 중국 사람이. 에 아, 와, <laughs> 한국 말로 얘기해줬어 그러니까. 어, 그래서 어떻게 한국 말하냐고 했더니 한국에 한3년 정도 사셨대 아, 니말 진짜 잘하시는데? 아, 3 년의 수준이 아닌데 이거 거의 원어민인데.

과광과광은과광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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광과광과광과광아광과야과광과광과광네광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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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냥 쓰는 거라고. 아, 오케이, 땡큐. 어, 지금 저희가 공항에 왔는데, 공항에서는 사람들이 뭐 마스크를 많이 쓰고 다니는지 어, 궁금해가지고 한번 보려고 왔는데, 어, 한번 살펴볼게요. 공항 오니까 확실히 더 차이가 난다. 어, 대부분 쓰고 있는데? <laughs> 지금 뭐 눈앞에 보이는 사람 뭐 거의 다 썼네. 어, 어, 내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구만. 역시 공항이란 약간 특수성이 얼마전? 한 2-3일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많이는 안했던것 같은데 그렇죠 내가 뭐야 말레이시아 지금 갔다왔는지가 지금 일주일밖에 안됐는데 그때만 해도 안그랬거든요 이정도는 아니었어 그때도 물론 쓰는 사람이 있긴 했었는데 월요일날 왔잖아 월요일날 왔고 그 전주 목요일날 갔으니까 지금 내가 출국한지는 한 일주일 됐는데 와 많다 어, 다르네. 평소랑 진짜 다르네. 어, 이 정도면 진짜. 그러네. 최소 80% 이상은 쓰고 있네. 10명 중 8명은 지금 쓰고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가 지금 국내선이거든요. 네, 국제선으로 한번 가보려고요. 국제선 가면 아마 티가 좀더 나지 않을까. 보니까 파란색 확실히 마스크가 눈에 다 띄네. 다 그, 등급 높은 맛은 사람 나옵니다. 아, 그건, <laughs> 구하기가 쉽지 않아가지고, 아마 없는 게 아닐까요? 다 일반 마스크이긴 한데, 뭐, 그래도 이게 어디에요? 최소한 남한테 뭐, 튀기진 않을 거 아니야. 국제선으로 가고 있는데, 제가 일주일 전에 말레이시아를 갔다 왔거든요. 이제 그때, 인데 갑자기 지금 생각난 건데, 비행기 안에서 제가 기침을 딱한번 했거든요, 그냥. 이뭐 애치 애치 뭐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목이 좀 칼칼해가지고 그냥 <laughs> 뭐이 정도를 했는데 딱한번 했는데 그제 옆에 베트남 아줌마 두 명이 타고 계셨거든요. 근데 <laughs> 그 아줌마가 한 30초 정도 지나니까 어 저를 이렇게 옆구리를 이렇게 쿡 찌르는 거예요. 그래갖고 뭐 보니까 뭐를 내밀더라고요. 저는 뭐 과자 주나 이래가지고 아 됐다고 괜찮다고 뭐 땡큐 그냥 이러고. 말려고 했는데, 아줌마 손을 자세히 보니까, 마스크를 저한테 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바로 꼈는데, 어, 거기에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 아무튼 베트남 사람들도, 이, 이 뭐야, 코로나 바이러스 이거에 대해서 뭐, 경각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긴 하네요, 보니까. 여기가 이제 국제선 입국장. 어, 여기는 아마 많이 끼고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온 건데, 어 나오는 사람들 다 끼고 있네. 어이 아저씨들도 다 마스크 끼고 기다리시는데. 어이 피검 나온 아저씨들인데. 어 지금 밑에서 다섯 번째 줄에 우한은 캔슬 됐어요. 우한에서 오는 비행기는 마스크 안 하고 오는 사람 되는 게 훨씬 아 그러게 아 지금 다, 다 하고 나오네. 아 공항은 이렇게 다 하고 나오는구나. 국제선 출발하는 데인데 출국장인데 여기 다 마스크네요. 와 마스크 대량 구입 해가는구나. 중국 사람들인가? 중국 사람들이에요? 그러면요? 어 베트남 사람들인데 아 사재기 하는구나 여기도. 와 엄청 많이 샀다. 와몇 박스야 이게. 와 몇백명 치겠는데 이게? 그죠 몇백명 치잖아 이게 한 쬐끄만 거한 박스에 48개 들었잖아요 아까 근데 이거 한 박스에 뭐그 몇, 몇십 몇 개는 들었을 까같데 50박스인 50것 같은데? 야 엄청 많이 사가네 어 이게 바로 사재기구만 어 재밌는 장면이네 네, 저거 약국 몇개 쓸었겠는데? 저 정도면? 아까 거기서는 약국 하나당 한 명당 그조그만거세 박스 살수 있다고 그랬는데 저거는 뭐 수백 박스를 샀네? 그... 조그만 걸로 치면 수백 개는, 천 박스도 넘겠는데, 쬐끄만 그 걸로 따지면 음, 여기 마스크 사재기 하는 사람들 보니까 서지컬 페이스 마스크도 있어요. 수술용 마스크도 어, 사네요. 뭐. 뭐 일반 마스크도 있고, 뭐 수술용 마스크도 있고, 뭐 되는 대로 쓰러 왔나 봐요. 어, 엄청 많이 샀네. 네, 사람들이 마스크 뭐 쓰고 다니나 안 쓰고 다니나 궁금해서 이제 공항 왔더니, 어, 예전이랑은 뭐 불과 한 1, 2주 전이랑 뭐 확연히 다르게 사람들이 많이 어, 쓰고 다니는 걸볼수 있었고, 2층 출국장, 어, 인터내셔널 국제선에서는 뭐 사재기 하는 것도 보고, 어, 나름 뭐 구경 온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어, 베트남을 여행 지금 오셔도 되는지 뭐 걱정하시는 분이 많던데, 저라면 뭐 굳이 공항에 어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뭐 지금은 피하셔서 해외여행을 하시는 게 어떤가 싶고 저도 당장 다음 주에 홍콩 여행이 잡혀 있었는데 호텔하고 비행기도 다 예매해놨던 건데 이제 다 취소하고 안갈 예정인데 그렇게 뭐 지금 같은 시기에 해외여행을 가는 건 위험하지 않을까. 뭐 저한테 물어보신다면 뭐 지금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뭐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형은 지금 베트남에 여행 와도 되냐? 뭐 이렇게 물어보면 뭐 뭐라고 할 거야? 친구들이나 뭐 지인들이. 근데 어차피 베트남을 오려면은 공항을 통해서 와야 되잖아. 그렇죠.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은 좀 조심하는 게 좋지 않을까? 어, 지금 상태가 좀 괜찮아지기 전까지는 좀 어디 이동하는 건좀 자제하는 게 서로서로를 위해서 좋을 것 같은데? 어, 지금 그리고 베트남 오려면은 최소 5시간을 타고 있어야 되는데 그치. 비행기 안에. 비행기 안에. 혹시 감염되어 있는 뭐 사람이 있으면 뭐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이게 뭐 치사율이 뭐 그렇게 안 높다고 할지라도 뭐 다른 사람한테 나는 괜찮아도 옮길 수 있는 거잖아요 이게. 나는 괜찮은데 다른 사람한테 옮길 수 있는 그러니까 지금 같은 시기에 뭐 해외여행은 조금 자제하는 게 어떨까 조금 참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그래요 아무튼 네 오늘 공항은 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공항 영상은 어. 감사합니다